너희들 영상 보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는 거 알지? 그럼 난 이만. 잠깐만! 근데 누르라니까 왜 안 누르는 거야? 너네 진짜 뭔 해? 아우 졸려 진짜. 진격의 거인 보느라고 밤을 꼴딱 샜네.
햄찌야, 안녕.
안녕 애영아.
햄찌야, 잘 잤어?
방금 졸리단 말 못 들었어? 딱 봐도 못 잔 거잖아.
미안해, 햄찌야. 해영.
자, 모두 수업 준비 됐나요? 그럼 책 피도록. 책 피란 말 못 들었어? 뭐야? 오늘 왜 이렇게 아침부터 짜증이야? 햄찌! 넌 아침부터 왜 그렇게 졸린 표정이야? 너 숙제 해왔어? 네? 숙제... 애영아, 애영아! 우리 오늘 숙제 있었어?
아니, 없었는데.
숙제 또 안 해왔어? 하라는 공부는 안 하고 연애만 하니까 숙제를 안 해오는 거 아니야? 네? 무슨 연애예요? 이제 안 하거든요? 한 번만 더 연애하면 벌점 30점으로 퇴학당할 줄 알아. 알았어? 아니, 안 한다니까요! 나가! 아우, 진짜 오늘따라 왜 저렇게 히스테리를 부리는 거야. 아우, 저 노처녀 진짜. 빨리 결혼이나 하지. 자! 모두 50페이지를 피도록! 선생님, 좋은 아침입니다. 좋은 아침? 좋은 아침? 너! 도대체 지금이 몇 시야? 아, 진짜. 선생님은 시계도 없어요? 진짜 뭔 해? 그걸 왜 나한테 물어봐? 10시 20분이요. 됐어요? 그래? 벌써 10시 20분이니? <clears throat> 내가 시계가 없어서 물어봤다? 왔으면 빨리 앉아! 아, 진짜 오자마자 난리야. 빨리 전학을 가든지 해야지. 어. 마니! 너 지금 뭐 하는 거야? 아, 립밤 바르고 있는데 왜요? 뭐? 수업 시간에 화장을 해? 네? 립밤이 어떻게 화장이에요? 그럼 그게 화장이지 뭐야! 학생이 도대체 화장을 왜 하는 거야? 너 당장 지워! 네? 립밤을 지우라는 게 뭔 소리야?
오, 선생님 오늘 진짜 무섭다. 립밤 절대 안 발라야지. 해요.
그럼 안 지우겠다는 거야?
머니! 넌 선생님 말 안 들은 벌로 벌점 10점이야! 뭐야? 아니, 립밤 하나 안 지웠다고 벌점을 10점씩이나 주는 게 말이 돼요? 진짜 뭔 해? 자, 다들 학교 생활 똑바로 하도록 알겠어? 아, 선생님 진짜 뭐야? 아침부터 짜증나게 진짜. 아, 진짜 오늘따라 왜들 난리야? 이래서 천박한 학교는 안 된다니까. 만해! 너 지금 뭐라고 했어? 뭐야? 아무 말도 안 했거든요? 말 조심하도록 해. 알겠어? 뭐야? 누구야? 아, 진짜. 여보세요?
아, 용준 씨. 네. 아, 그래서 저희 또 언제 만나죠? 뭐요?
다신 연락하지 말라고요? 아, 용준 씨! 야, 뭐야? 끊었어? 아, 진짜 짜증나! 아! 뭐야? 소개팅 망쳐서 화낸 거였어? 야, 머니! 왜? 너도 나한테 화내게? 진짜 뭔 해? 뭔 소리야? 아니거든? 너도 선생님한테 혼났냐? 아니, 안 혼났는데? 뭐래, 복도까지 다 들리는구만. 뭐? 그게 들렸어? 넌 왜 쓸데없이 귀만 박니? 너 진짜 뭔 해? 야! 그럼 이게 안 들리면 정상이냐 그게? 아우 진짜. 아니, 오늘따라 다들 왜 그러는 거야? 아 진짜.
아, 선생님이 또 화내시면 어떡하지? 무서워, 해요.
자, 모두 준비물 꺼내보도록. 네? 준비물 없었는데요? 진짜 뭔 해? 응? 혜영아, 우리 오늘 준비물 있었어?
어? 아, 아니, 없었는데.
맞아요! 오늘 준비물 없었거든요? 뭐? 내가 분명히 테이프랑 면봉 가지고 오라고 했는데 무슨 소리라는 거야? 너네 지금 단체로 시위하는 거야, 뭐야? 뭐요? 아니, 시위가 뭐길래 이런 천박한 애들이랑 저를 엮는 거예요? 이 학교 진짜 뭔 해? 아우 진짜 저 멍청이 도움이 안 돼 진짜.
우와, 머니는 진짜 아는 게 하나도 없네. 대단하다, 해영.
다 조용히 해! 너네 당장 준비물 가져와. 그럼 10분 뒤에 다시 들어오도록 하지.
아, 진짜 뭐야 저 선생님. 아니, 가져오란 말도 안 했으면서 이제 와서 난리야! 아, 진짜 짜증나. 여보세요? 이상재 실장? 지금 당장 우리 학교로 청테이프랑 면봉을 가지고 오도록.
아가씨, 저는 회장님의 비서지 머니씨의 꼬봉이 아닙니다.
뭐? 꼬봉? 면봉이라고 몇 번을 말해! 꼬봉이 아니라 면봉이라고 면봉! 끊어! 진짜 멍청해가지고. 아, 진짜 오늘따라 왜 이렇게 짜증이 나는 거야?
저기요, 저기요.
누구야? 누가 자꾸 말을 거는 거야? 뭐지? 이 잘생긴 남자는?
아, 죄송합니다. 제가 학교가 처음이어가지고요.
어머, <clears throat> 아니에요. 괜찮아요. 혹시 학교엔 어쩐 일로?
아, 머니 아가씨 심부름 왔는데 몇 반인지를 몰라서.
아, 머니? 네, 저를 따라오세요.
머니 아가씨!
이상재 실장, 너 왜 이렇게 늦게 와? 너 잘리고 싶니?
아, 그게 제가 몇 반인지를 몰라서.
뭐? 내가 몇 반인지 모르는 게 그게 말이 돼? 너 월급 깎이고 싶어? 뭐야, 진짜로 먼희 심부름을 온 거야? 그나저나 너무 잘생겼잖아. 자, 모두 준비물을 꺼내보도록.
아우, 진짜 뭐야. 갑자기 준비물을 가져오라 그러면 어떡해.
먼희, 준비물 제대로 가져왔는지 한번 볼까? 어머, 머니야, 어떻게 이렇게 좋은 걸로 잘 준비해왔니? 다음 햄찌! 너도 빨리 준비물 꺼내.
여기요.
이게 뭐야?
뭐가요? 면봉이랑 테이프잖아요.
뭐? 먼희는 이렇게 좋은 걸로 잘 준비해왔는데 넌 도대체 이게 뭐야?
네? 아니, 똑같은 거 가져왔는데 뭐가 이상하다는 거예요?
누가 봐도 다른데 무슨 소리라는 거야? 머니야, 넌 준비물을 제대로 가져왔으니까 아까 벌점은 취소해주도록 하지. <clears throat> 당연히 그래야죠.
뭐야, 갑자기 머니 편을 왜 드는 거야? 아우, 진짜. 드디어 학교 끝났다. 빨리 집에 가야지.
어? 뭐지? 머니랑 선생님 아니야? 머니야? 너 아까 그분이랑 어떤 관계니? 네? 아, 이상재 실장 말씀하시는 건가요? 제 기사인데 왜요? 아, 그래? <clears throat> 내가 너의 선생님으로서 너의 모든 걸 알아야 될 권리가 있기 때문에 그 사람 번호 좀 주겠니? 네? 선생님이면 부모님 전화번호만 알면 되는 거 아니에요? 아니! 부모님을 대체해줄 사람도 필요해. 어서 내놔! 아, <clears throat> 자, 여기요. 됐죠? 그럼 전 이만 바빠서. <clears throat> 그럼 이제 번호도 받았으니까 바로 고백을 하면 되겠지? 아, 네, 여보세요? 이상재 실장님? 네, 저 머니 담임이에요. <laughs> 네.
뭐야? 이상재 실장님 때문에 머니한테 잘해준 거였어? 저게 무슨 선생님이야? 아우, 짜증나 진짜.
여러분, 안녕! 영상 재밌게 보셨나요? 영상 재밌게 봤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댓글까지 많이 남겨주세요. 뭔 느낌인지 알지?